둘째 주일입니다. 십일월 감사의 달이라고 했죠. 이 감사의 달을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 또 우리 세빛교회 가운데에 정말 풍성한 감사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지난 주일에 우리 찰스 스펄전 목사님 말했던 더불어 감사할 때에 그 감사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다고 했는데, 한 주 동안도 가정에서 또 삶의 터전 가운데 서로 감사함을 통하여서 그런 풍성한 그러한 한 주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감사에 대해서 잠시 나누고 말씀을 나누기로 하겠는데요. 리더스 다이제스트 여러분들 기억할 겁니다. 거기 많은 좋은 글들이 있잖아요. 그 리더스 다이제스트에도 좋은 많은 글을 올렸던 분이 있는데 윌리엄 아서 워드라는 분이 있습니다. 근데 그분이 이런 얘기했습니다. 어, 감사를 어, 느끼기만 하고 어, 이 감사를 어, 표현하지 않는 것은 마치 선물을 준비해 놓고서는 어, 주지 않는 것과 같다. 우리가 선물을 정성으로 준비해 놨어요. 어, 그런데 선물을 주지 않으면은 어, 결국 상대방이 전달이 안 된다고 하는 것이죠. 내가 누군가를 생각했을 때 너무 감사한 거예요. 막 감사가 느껴져요. 그런데 아무런 표현을 하지 않을 때에 그 감사는 사장된다고 하는 것이죠. 어, 그러게 우리가 감사도 어, 말로든 어, 글로든 또 선물이든 무엇이든지 표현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시 잘 알지 않습니까? 마치 종은 어, 누가 울리기 전에는 종이 아니고 어, 또 노래도 누가 부르기 전에는 노래가 아니다. 당신의 마음속에 있는 사랑도 주기 전에 사랑은 아니다. 표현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삶 가운데 많은 그런 표현을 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오늘 말씀을 어, 전하면서 어, 저부터 실천하겠습니다. 지난 한 동안도 귀하게 섬겨주신 우리 장로님들, 또 목회자들, 또 구역장과 사역장, 또 선교회, 또 찬양과 미디어 및 친교, 한국학교 등 곳곳에서 섬겨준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또한 교회의 자리를 굳건히 지켜주시는 우리 실버 회원들, 우리 어, 자녀가 그래요. 부모님이 살아계신 그 자체만도 감사한 거예요. 우리 실버 회원들 이 자리에 나와서 함께 나오셔서 예배드리는 그 자체만도 감사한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토요 새벽 기도에 기도로 함께 하시는 분들, 또 토요일마다 어, 베이글과 커피로 계속 몇 년째 섬겨주신 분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매년 사과를 도네이션해 주시는 장로님 가정과 또 먼 길까지 가서 또 딜리버리 온 우리 형제 자매 부부에게도 감사하고, 또 지난 주중에 교회에 나와서 어, 친교실을 부어 깨끗하게 청소해 준 우리 여선교원들, 또 토요일 날 또 짐들 이렇게 또 쓰레기통에 버려준 우리 남선교원들, 모든 분들 한 분 한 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어, 혹시 제가 표현하지 않았다고 그것 때문에 상처받지 마시고 <laughs> 여러분 모두 다 감사합니다. 다 감사하고 또 무엇보다도 한결같은 은혜로 우리를 교회를 지켜주시고 어, 함께해 주시고 오늘까지 인도해 주신 우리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오늘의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히브리서 십일 장을 통하여서 믿음의 사람들을 살피며 어, 지금 어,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믿음의 사람들 다섯 사람 혹시 기억하십니까? 처음 누구였습니까? 아벨. 예, 아벨. 아벨은 어떠한 어, 키, 키워드가 있었습니까? 아벨의 믿음에 있어서 예배였습니다. 믿음으로써 예배를 드린 어, 그러한 어, 그의 삶을 통해서 예배를 드린 사람이었습니다. 에녹은 뭐였습니까? 에녹의 키워드 동행이었습니다. 하나님과 평생 함께 동행하는 삶. 어, 어느 분이 저한테 그런 제안을 하셨어요. 어, 한번 언제 한번 동행으로 한번 말씀을 더 이렇게 나눠주시면 어떻습니까? <laughs> 이걸 말씀하셨는데요. 예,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어, 노아는 어, 그가 하나님 말씀대로 방주를 지음을 통해서 어, 가족 구원이 이루어지는 어, 사건이 어, 키워드가 되고요. 어, 아브라함은 떠나라 할 때 떠났던 순종, 어, 그리고 어, 사라, 사라는 어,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것처럼 억지로서 남편 할 수 없이 그것이 아니라 사라 자신도, 사라 개인의 믿음, 개인의 믿음의 중요성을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 모두 다 귀하고 소중한 믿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히브리서 십일 장 말씀을 읽다 보면 갑자기 마치 중간 어, 정거장처럼 어, 사람들을 이야기하다가 잠시 멈춥니다. 아, 그리고 어, 그들의 공통적인 어떠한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아, 그리고 다음 시간 다시 또 아브라함에 대해서 한 번 더 이야기하면서 이삭으로 넘어갑니다. 자, 오늘 말씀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이 사람들은 앞에 다섯 사람을 쭉 열거하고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믿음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그들 나름대로의 특성들이 있는데, 그들의 믿음에 있어서 우리에게 강조점이 있는데, 그런데 그 모든 사람들이 공통적인 것이 있는데 이 사람들은 다 모두 다 믿음을 따라 죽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물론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들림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 외 모든 사람들은 믿음을 따라 살다가 믿음을 따라 죽었다고 하는 것이죠. 자, 이 한 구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다 믿음을 따라 죽었다. 죽기까지 믿었다고 하는 것이죠. 죽기까지, 죽기까지. 그래, 즉 끝까지의 믿음입니다. 끝까지의 믿음. 믿음에 있어서 시작도 중요하지만 끝도 중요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우리의 용두사미라는 말이 있습니다. 용두사미가 아니라 유중의 미를 거두는 인생의 삶이 되어야 됩니다. 시작은 거대하게 시작을 했는데 끝은 뱀의 꼬리처럼 그저 흐지부지하는 것이 아니라 유종의 미를 끝까지 모든 것을 잘 마무리하는 인생의 삶. 그런데 우리의 신앙도 그렇다고 하는 거죠. 우리의 믿음의 시작이 중요합니다. 믿음의 과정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믿음의 끝이 또 너무 중요해요. 왜요? 구원이기 때문에요. 사랑도 그러죠. 우리가 서로를 향한 사랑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랑도 변함없이, 변질됨 없이, 물론 사랑의 어떠한 모양은 좀 달라질 수가 있어요. 우리가 자녀를 사랑할 때 어린아이, 갓난아이의 사랑과 사랑의 표현, 부모가 갓난아이에 대한 사랑의 표현과 아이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성인이 되었을 때에 사랑의 표현은 달라져야 돼요. 그렇잖아요? 근데 사랑의 그 본질은 같아요. 표현은 다를 수 있어요. 우리가 서로 부부의 사랑도 또 교회 안의 사랑도 있어서 사랑하면서 조금 내용은 달라질 수는 있지만 사랑의 본질은 달라지지 않고 끝까지 사랑을 해야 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자기의 사람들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 끝까지. 마지막 사랑은 뭡니까? 십자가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함께하고 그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그들을 훈련시키고 사랑입니다. 마지막에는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하여 사랑을 보여주세요. 끝까지 사랑. 믿음도 그렇다고 하는 것이죠. 처음 믿음의 신앙도 중요하지만 끝까지 믿음을 지켜나가는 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바울이 여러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면서 교회를 세웁니다. 그 중에 하나가 갈라디아 교회입니다. 그런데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있어서 안타까운 소식을 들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글을 써서 보내면서 이러한 책망의 말과 권면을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믿음을 통하여 성령을 받았고 구원의 은혜를 체험하였습니다. 그런데 왜 여러분들이 이 믿음을 저버리고 다시금 여러분이 옛 율법의 시대로 돌아가려고 합니까? 그러니까 율법을 행하야만이 구원받는다고 하는 이 신앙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들에게 왜 율법으로 돌아가려고 합니까? 여러분, 믿음을 통하여 성령을 받은 사람으로서 이미 구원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라고 하며 강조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마지막 죽음의 문을 통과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딱 요구하시는 거 한 가지 있을 겁니다. 무엇일까요? 우리가 죽음의 문을 통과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 딱 하나가 있어요. 바라보시는 게 있어요. 무엇이겠습니까? 믿음입니다. 믿음이에요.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우리가 죽음의 순간을 맞이하면서 천국이냐 지옥이냐 그 길도 나눠진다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에서도 사도 바울의 사랑에 대해 강조하면서 그런즉 세 가지 또 강조하잖아요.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믿음 항상 있어야 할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의 착함과 선함, 의로움, 공로, 노력 그 무엇도 갈 수가 없습니다. 살, 굉장히 제가 기본적인 그 말씀을 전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너무 잊고 살아요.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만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약시대는 어떻게 했을까요? 예수님을 그때 오시지 않았는데 구약시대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죠. 아브라함이나 뭐, 사라나 믿음의 사람들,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찾으셨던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죠. 그런데 어쨌든 그들에게 공통적으로 죽음을 맞이하는 순간까지 그들이 가졌던 믿음은 끝까지의 믿음이었다고 하는 것이에요. 믿음을 따라 살다가 믿음으로 죽음을 맞이한 것입니다. 미국의 복음주의 설교자인 폴 워셔 목사님, 제가 이제 여러 뭐 유튜브 보면 여러 뭐 많은 내용들을 실잖아요. 그 중에 하나 이제 이게 설교 한번 보다가 폴 워셔 목사님이 아주 그냥 굉장히 도전적인 제목으로 설교한 내용이 있더라고요. 어, 착하게 살려고 노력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어, 학교에서, 어, 가정에서, 교회에서조차도 어떻게 배워왔습니까? 착하게 살아야 됩니다. 착하게 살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라고 우리는 들었고 배웠고 교회에서도 그렇게 말씀을 전합니다. 근데 이 폴 워셔 목사님은 상당히 도전적인 설교를 하시는 분이거든요. 야, 어, 그 복음적이고요. 이제 칼빈주의 신학을 가지고 있어서 그런데, 어, 이분이 어, 여러분들 착하게 살려고 노력하지 마십시오. 착하게 살려고 노력하면은 그건 자기 의를 나타내려고 하는 것이 막 그것이 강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분 설교 쭉 내용 들어보면 이겁니다.
아, 그분이 강조하고 싶은 것은 아무렇게나 살아도 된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구원은 철저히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이죠. 믿음을 통해서 구원받음을 강조하기 위해서 역설적으로 그 부분을 강조해서 이야기한 것입니다. 사실 우리 예수님께서 그러시잖아요. 우리, 우리가 세상의 빛, 세상의 빛 교회, 세빛교회인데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너의 착한 행실로. 분명 우리 예수님도 착한 행실이에요. 착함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착한 행실을 통하여 구원을 받기 위해서 착하게 살라가 아니라 구원받은 자로서 착한 삶을 통하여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 올려드리게 하라 라고 하는 것이죠. 이게 목적이 다른 것입니다. 내가 착하게 살아서 내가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고 내가 구원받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이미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감사해서 예수님을 닮도록 착하게 살려고 노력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똑같은 착함이라 하지만은 전혀 다른 것이죠. 어쨌든 오늘 이 말씀, 오늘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 말씀을 통하여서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다 믿음으로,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이 말씀은 우리의 믿음이 끝까지 믿음으로 나아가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하다 보면은 교회에서도 또 사람들과의 관계성 속에서 어려움을 당하고 상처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또 우리 생활 가운데에 물질적으로, 경제적으로, 또 우리의 건강, 여러 가지 면에서 어려운 형편에 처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잃지 말고 끝까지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 하나님의 사랑하심, 분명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끝까지 살고 그리고 끝까지 나아가는 그런 믿음이 되라고 하는 것이죠. 이러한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두 번째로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주는 교훈은, 메시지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는 믿음입니다. 오늘 말씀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아멘. 여기 보면 두 본향이 있습니다. 두 본향이 나와요. 하나는 뭐 어떤 본향입니까? 그들이 나온 바 본향. 다른 본향은 더 나은 본향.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이란 육신의 본향을 말합니다. 그들이 태어나고 자라난 본향입니다.
아브라함과 사라의 육신의 본향은 갈대아 우르였습니다. 만약 그들이 그 그들이 나온 바 육신의 본향을 생각하고 돌아가리라 마음만 먹었다면 얼마든지 그럴 기회가 있었을 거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죠? 그들이 고향을 떠난 것이 힘들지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은 더 쉬웠을 것입니다. 그들이 우리가 떠나온 그 본향을 생각해서 아, 우리가 돌아가야 되겠다 마음만 먹으면은 얼마든지 돌아갈 수가 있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있어서 가나안은 영원한 이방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말씀 어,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에 보면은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다. 자, 이 말씀이 조금 어렵죠? 좀 말씀 좀 해석을 할게요. 자, 이 사람들은 믿음을 따라 다 죽었어요. 그런데 약속을 받지 못하였다. 무슨 표현일까요? 이것은 약속을 받았긴 받았어요. 아브라함과 사라와 이삭과 야곱에게 하나님께 약속의 말씀을 주실 때에, 특별히 아브라함부터 시작을 하는데 넌 너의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라고 주시면 너에게 너에게 복을 주겠다고 말씀하시면서 그 복의 내용들을 이야기하실 때에 하늘의 별을 봐라, 너의 후손을 통하여서 하늘의 별처럼 해변가의 모래알처럼 너의 후손이 많을 것이다. 너에게 거처할 땅을 줄 것이다. 후손에게 줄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약속의 말씀을 주셨어요. 그러나 그들은 그 약속이 성취되는 것은 보지 못하였습니다. 단지 멀리서 보고 그것을 그냥 기쁨으로 믿음으로 환영하는 그 정도 상황밖에 될 수 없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은 땅에서, 그 땅, 땅에서, 그 가나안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다. 외국인과 마치 외국인처럼 나그네처럼 살아갔다고 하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가나안에서 산 세월이 백 년입니다. 칠십오 세에 떠나서 고향을 백칠십오 세에 죽거든요. 그래 가나안에 백 년을, 이게 더 산 거예요. 어, 사라는 육십이 년 동안을 살았습니다. 뭐 제가 계산해 왔으니까 여러분 따로 계산 안 해도 돼요. 육십오 세부터 떠나서 백이십칠 세까지 살거든요. 결코 짧지 않은 삶이었음에도 그들은 외국인과 나그네와 같은 삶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창세기 이십삼 장에 보면 사라가 백이십칠 세를 죽었을 때에 아브라함이 몹시 슬퍼합니다. 그리고 그가 살았던 그 헷 족속에게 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어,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 중에 한 사람입니다. 내 아내가 죽어서 장사를 지내고 싶은데 땅 좀 파십시오.
지금 아브라함이 오랜 동안 살면서도 그렇게만 나는 나그네, 여러분 가운데 난 나그네입니다. 나한테 땅 좀 사주세요. 그럼 막벨라 굴을 돈을 주고 삽니다. 그리고 사라를 장사 지내. 나중에 아브라함 거기에 장사가 지내게 되는 거예요. 이처럼 그런 나그네와 같은 삶을 그곳에 살면서 아 이제 이 나그네 이제 이게 힘들다. 나 고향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돌아갈 수 있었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았다고 하는 것이죠. 왜 그랬을까요? 히브리서 십일 장 십육 절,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여기서 사모한다고 하는 이 해당하는 헬라어는 오레곤타이라는 헬라어를 쓰는데요. 열렬히 갈망하다. 더 나은 본향을 열렬히 갈망해. 내가, 내, 내가 태어난 고향보다도 하늘나라를 더 사모했다고 하는 것이죠. 제가 이제 오늘 말씀 이제 외국인과 나그네 또 이민자의 삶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하다가 한번 그 역이민, 우리 교우들도 가끔가다 그런 이야기 하는 분들 있잖아요. retire면은 한국으로 돌아가 살까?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는 분들 있잖아요. 또 뭐 주변 여러분 아는 분들 중에서 역이민 가서 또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서 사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천이십 작년 통계가 한 몇 명이나 될까 이렇게 자료를 다뤄보니까 한 오만여 명, 한 사만 칠천 조금 넘더라고요. 한 사만 칠천여 명이 조금 넘은 사람들이 역이민을 했어요. 다시 한국으로 돌아갔다고 하는 것이죠. 그 이유를 크게 세 가지로 어, 보더라고요. 어, 첫째는 고향에 대한 향수. 이제 뭐 동물이나 조류들도 보면은 본향으로 막 그 본능적으로 돌아가잖아요. 그런데 우리 사람에게는 더 감정적이잖아요. 그래서 고향에 대한 향수와 그리움으로 돌아간다는 것이죠. 또 하나는 한국에서 편리함, 그리고 좋은 의료 혜택. 한국 참 잘 살잖아요. 우리 한국도 편리하잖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익숙한 언어와 문화. 한국에 도착하는 순간 아무리 생각하지 않는 너무나도 잘 들리죠. <laughs> 아무 생각하지 않는데도 너무나 잘 들리는 거예요. 예, 익숙한 언어, 그 문화, 아, 이런 것으로 인해서 한국으로 돌아간다고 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사천 년 전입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어땠을까요? 그들도 고향에 대한 그리움이 있지 않았을까요? 향수가 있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갈대아 우르는 메소포타미아 문명지입니다. 훨씬 더 잘 사는 곳이에요. 가나안의 삶보다도 편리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에는 그런 말이 안 했지만은, 쓰여있지 않지만은 언어도 달라요.
그 갈대아 우레는 수메르 언어를 씁니다. 가나안은 셈어 계통의 가나안 언어, 뭐 히브리어, 페니키아, 모압, 암몬어, 언어가 달라요. 어, 우리 일 세들 늦게 오면 늦게 올수록 이, 이 언어 익히기가 쉽지 않잖아요. 칠십오 세 떠난 아브라함도 아마 언어 때문에 힘들지 않았을까. 성경을 다 그냥 그냥 무시해요. 성경 그런 거 다 무시해요. 그런데 한번 가, 가보자고요. 그 시대로. 얼마든지 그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과 사라는 본향으로 생각만 하면 돌아갈 수 있었겠지만 그러지 않았다고 하는 것이죠. 그 이유가 더 나은 본향을, 이 믿음 가운데 더 나은 본향을 갖게 된 것입니다. 내 고향만이 아니라 더 나은 하늘의 본향이 있음을 그들은 생각하고 그 갈망하는 그 믿음으로 살아갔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고향을 떠나온 사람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나 뭐 이 오늘의 이 말씀이 고향이 돌아간다고 해서 잘못됐다는 그런 표현이 아니에요. 고향에 돌아갈 수가 있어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메시지, 우리 믿음에 따라 사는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곳이 있는데 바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소망하며 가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오늘 십일 장 십 절 말씀, 그때 아브라함에 대해서 살펴볼 때 그때는 말씀을 제가 생략하고 넘어갔지만은 거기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한 성을 바라봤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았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에 있어서 이 땅에서도 천국을 누리면서 분명 살아갑니다. 또 살아가야 돼요. 그러나 그것만이 다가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의 눈을 들어서, 믿음의 눈을 들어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제가 장례 예배 인도할 때 종종 인용하는 그런 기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신학자로서 교수와 학장을 역임하였으며 우리의 이 찬송가 구장에도 보면은 하늘에 가득 찬 영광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우리 많이 애송하는 찬송인데 그 찬송의 가사를 지으셨던 고 김정준 박사님, 목사님이 임종 직전에 적은 내가 죽는 날이라고 하는 시가 있습니다. 근데 그분이 이제 죽음을 가까이 기다리면서 그분이 기도, 적은 시인데 참 그 기도 시가 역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분의 그러한 믿음의 정수를 보여주는 아름다운 기도시입니다. 그래서 제가 소개 한번 하겠습니다.
어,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어, 마지막 혹시 제가 여기 목회하는 동안 혹시 돌아가실 분이 없으면 좋겠지만 혹시 돌아가실 것 같아서 저한테 혹시 내가 마지막 죽는 날 이 시도 한번 읽어주세요 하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제가 먼저 읽습니다. 내가 죽는 날에 비가 와도 좋다. 아, 우리가 장례할 때 보면은 여러 날씨가 있거든요. 그것은 나의 죽음을 상징하는 슬픔의 눈물이 아니라 예수의 보혈로 내 죄의 씻음을 받는 감격의 눈물이기 까닭에. 내가 죽는 날에 바람이 불어도 좋다. 그것은 내 모든 이 세상 시름을 없이 하고 하늘나라로 올라가는 내 길을 준비함이기 때문에. 내가 죽는 날은 눈이 부시도록 햇빛이 비치어도 좋다. 그것은 영광의 주님 품 안에 안긴 그 얼굴의 광채를 보여줌이라. 내가 죽는 시간은 밤이 되어도 좋다. 캄캄한 하늘이 내 죽음이라면 저기 빛나는 별의 광채는 새 하늘에 옮겨진 내 눈동자이여라. 오, 내가 죽는 날, 나를 완전히 주님의 것으로 부르시는 날, 나는 이 날이 오기를 기다리노라. 이 날이 오기를 기다리노라. 더 본향을 사모하는 분들만이 고백할 수 있는 기도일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두 가지의 믿음을 기억하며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라고 하는 이 말씀처럼 끝까지 우리의 변함없는 믿음을 지켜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는 믿음, 천국을 바라보며 소망하는 믿음 가운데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에 때에 따라 어렵고 힘든 일을 만나더라도 그것을 이겨낼 힘이 우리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믿음을 따라 살다가 믿음을 따라 죽었던 믿음의 선진들의 그 믿음을 다시 한번 우리 마음에 새깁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들 또한 어렵고 힘든 일이 참 많았을 것입니다. 또 넘어지기도 했습니다. 실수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나 믿음의 경주, 믿음의 여정을 끝까지 행하여 나아갔습니다. 끝까지의 믿음. 하나님, 우리가 가진 믿음도 끝까지의 믿음이 있길 원합니다. 때에 따라 가파른 언덕길 오르는 것처럼 숨이 헐떡거려지고 힘든 일이 있다 할지라도 아버지 하나님, 그 가운데도 내 손을 붙잡고 인도하시는 주님이 있기에 주님 손 붙잡고 기어서라도 올라갈 수 있는 그 믿음, 천국을 향하여 더 나은 본향을 향하여 영원히 안식을 누리며 하나님의 품에 안길 천국을 소망하며 믿음 가운데 나아가는 저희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한번 태어났으면 언젠가는 맞이할 수밖에 없는 죽음이 나에게도 있음을 생각하며 나의 믿음을 점검하고 나의 믿음을 굳건히 붙잡고 소망 가운데 나가는 저희 한 사람 한 사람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